우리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살아봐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욱고래입니다. 오늘은 피해야 할 유형 두 번째, 의존자입니다. 의존성 성격장애, 즉 의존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고플 때 장보지 말라고 하고 저녁에 의자를 사지 말라고 한다죠? 외롭다고 아무 사람에게 현혹되지 마시고 성격 장애 말고 성격 좋은 사람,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과 연결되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자기애성 성격장애는 아주 못돼 먹게 의존하는 착취자라면 의존성 성격장애는 아주 정직하게 의존하는 착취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직하게 둘이 만나면 병리적이긴 해도 서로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새디스트랑 마조히스트랑 만나면 병리적이지만 둘의 쾌감은 서로 채워질 테니까요. 근데 자기네들끼리는 얼마나 잘 맞는지 좋은지는 우리가 몰라도 겉으로 보기에 학대하는 사람은 미친 사람, 위험한 사람이라고 빨리 명명이 되는데 학대를 받는 사람은 미친 사람이나 위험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살짝 내가 보호해줘야 될 것 같잖아요. 도와줘야 할 것 같잖아요. 이런 식으로 끌려다닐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야기할 의존자가 관계에서 매조히스트 같은 변태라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튼 겉으로 보이는 끈끈하고 진정한 인간관계가 아닌 끈덕지고 질리는 병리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용하고 착취하고 한 사람으로 리스펙트하지 않는 것은 의존자나 그 유명한 나르시시스트나 도낀 객낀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물면 웬만해서 놓지 않는, 버림받을까봐 고군분투하는, 자기 상이 너무 손상돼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핵심은 똑같습니다. 도저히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쯤에서 우리 헤어지자가 안 된다는 거예요. 겉모습이 나만 바라보고 있는 순정의 해바라기 같은데 어떻게 버려요? 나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관계에서 피해야 하는 유형, 의존자, 의존성 성격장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원래 인간은 가장 의존하는 존재예요. 언제? 아기 때. 모든 영장류 중에 가장 무력하고 혼자서는 도저히 생존이 불가능한 미성숙한 상태로 태어나고, 그래서 아가를 집에 두고 PC방 가고 놀러 가서 아가가 결국 죽었다라는 뉴스가 나오잖아요. 아가들은 부모가 어른이 양육을 안 하면 진짜 죽어요. 먹여주고 소화도 시켜주고 입혀주고 벗겨주고 재워주고 씻겨주고 놀아주고 만져주고 정상적으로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아주 오랜 보살핌이 필요해요. 아가가 저는 이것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기 때문에 알아서 해줘야 됩니다. 아가가 웃고 붙잡고 눈 마주치는 것이 사실은 그 부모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좋아해서가 아니라 자기 살겠다고 생존을 위해서 나를 살려줄 것 같은 존재한테 감각적인 행동을 할 뿐이에요. 그 부모라는 어른 보고 알아서 잘 책임지라고. 이게 아가랑 어른이니까, 너무 작은 존재와 너무 큰 존재니까, 심지어 내가 낳은 아가라서 아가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라서 몽땅 내 선택이고 내 책임이니까 힘들어도 이해하고 감당하고 서운해하지 않고 기꺼이 책임져 주는 거죠. 산후 우울증 걸려도 애탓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미 다 큰 어른이 아가인 척 나를 책임져라 하면 어때요? 미쳤나 싶죠. 내가 낳은 아가도 키우기 힘들어 죽겠는데 웬 다 큰 어른이 아가 행세야. 근데 스스로가 너무 작은 아가처럼 느껴져서 큰 어른의 존재를 찾아 희생하는 어른 사람들이 있어요. 체력이건 경제력이건 권력이건 뭐든 좀 센 심리적인 부모를 찾아서 빌붙어서 심리적으로 의존을 해야 좀 안심하고 살아가는 존재인 거죠. 아가들이 엄마 아빠의 사랑을 느낄 때 안심하고 엄마 아빠랑 헤어질 때 분리불안이 오는 것처럼 이 의존자들도 그 센 존재가 나를 인정하고 존중하면 안심이 되는데, 아유 예쁘다, 아이고 잘했다 같은 칭찬이 없으면 심리적으로 분리불안이 오는 거죠. 의존자는 어른이 되었지만 계속 아가 같은 마음 상태가 지속되어서 어른이 되었어도 아가처럼 타인에게 무조건적으로 의존하는 병리적 의존 상태의 성격으로 굳어져 버린 것이죠. 근데 의존자가 관계에서 보통은 그렇게 문제라고 느껴지지 않는 것이 그들 속에서는 자기 살겠다고 아등바등 강해 보이는 누구든 붙잡고 기생하는 것이겠지만 겉으로 사람들이 보기에는 의존자의 성격이 그냥 착해요. 착하죠. 왜? 의존자가 나한테 잘해주고 나를 맞춰주니까 나한테는 좀 만만해 보이거든요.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겠다라는 편안함, 은밀한 유혹에 빠지기가 쉽죠. 책임이라는 비싼 비용은 생각지도 못하고 갑자기 인간관계에서 뭔가 권력이 생긴 것 같아서 좀 신이 날지도 몰라요. 그러나 의존자에게 있어서 사실 인간관계는 없어요. 자기를 지켜줄 왕의 기능, 주인님의 기능을 섬기죠. 나를 책임져주는 그 기능에 영혼을 팔았죠. 왜 그러냐면 열등감 때문입니다. 자신이 너무 작거든요. 초라하고 결핍되고 손상되어 있어서 자기 존재가 너무 쉽게 무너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을 찾는다? 그런 여유는 없어요. 그냥 나를 살려줄 기능을 찾아요. 그 기능한테 내 삶의 주도권을 몽땅 넘겨주고 아주 수동적으로 눈에 나지 않는 태도를 취하는 거죠. 무조건적인 예스맨, 항상 웃는 얼굴, 입에 꿀 바른 아첨꾼, 나를 떠맡아줄 그 기능이 없어질까봐 버려질까봐 복종하고 맞추는 것입니다.
당신만 행복하다면 나는 항상 행복해요 라는 태도로 나를 책임지는 그 기능에 방해가 되는 갈등과 마찰을 죽기보다 싫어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성심성의껏 납작 엎드린 을이 되는 거죠. 그렇게 의존자는 동냥받듯 위로와 위안을 받으면서 또 안심하는 과정을 순환합니다. 그런데 종국에는 상대방이 정상인간이라면 지겨워지고 피곤해지고 부담스럽고 그만 헤어지고 싶어지죠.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든 관계가 끝나서 나를 책임지는 기능이 소멸되면 의존자는 지구의 종말 정도의 재앙 같은 끔찍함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또 엄마 잃은 하이에나처럼 나를 책임져줄 기능을 찾아 나섭니다. 기능하지 마시고 사람 하세요. 우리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살아봐요. 화이팅! 화이팅!